그 외로 또 아닌 분들도 있겠죠. 사주에 따라서 다 틀리니까.
음, 음,
어, 근데 대체적으로 조금 뭐 문서라든지 금전이라든지 요런 거는 지금 어, 괜찮을 거예요.
음, 음. 어, 좋네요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수련신궁 자오련입니다.
네, 자, 오늘은 저희가 이천이십 년 갑진년에 우리 육십팔 세가 되신 우리 닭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. 우리 육십팔 세 닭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어제 또 신점으로만 보시는 애동생님이시죠?
네.
좋습니다. 우리 애동생께서 봤을 때 우리 육십팔 세 닭띠분들 딱 떠올리시면은 이분들이랑 좀 어떤 것들이 먼저 생각이 나세요?
네. 어, 인생이 풍파가 많다.
음,
음, 외롭다.
음,
그리고 어, 내가 노력한 만큼 음, 잘 거둬들이지를 못하고 사셨다.
음. 아, 좀 고난을 좀 많이 겪으신 분들인 건가요?
네. 네, 그렇죠.
음,
근데 뭐 그렇지만 어, 재주도 많고요. 어, 말도 잘하고요.
음,
그런데 이제 어, 막 이리저리 막 이렇게 고군분투하면서 나름대로는 사셨지만 어, 좀 이게 뭐 부모 덕이라든지 어, 형제지간 뭐 또 이제 대인관계 거기에서 좀 많이 좀 시끄럽고 어, 거기에서 조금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
음, 음,
그런데 하지만 그래도 이제 육십팔 세 이제 들어서는 우리가 육십 대부터 말년이라고 하잖아요.
음, 음,
그리고 또 육십팔 세 분들은 어, 지금쯤이면 이제 뭐 되게 이제 뭐 이제 먹고 살 걱정 어, 그런 거 없으신 분들도 되게 많을 거고, 그런데 이제 건강 때문에 그게 문제예요.
음, 음,
음, 건강만 하시다면 솔직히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뭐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조금 이렇게 왜 노후에 이루고자 하는 뭐 그런 이제 뭐 목표가 있으면 좀 한 번 더 도전을 해보셔도 되는 그런 해거든요.
음, 음, 음.
어, 그래서 건강만 좀 지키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건강만.
예.
아, 그럼 선생님, 이분들이 육십팔 세라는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좀 원인이 있다면 좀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눈물을 많이 흘렸을까요?
어, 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오지랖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나쁘다고는 생각이 안 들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그냥 조금 앞장서서 음, 막 아는 것을 사람들한테 이렇게 막 좀 가르쳐주고 이렇게 나서서 막 이렇게 하, 말을 해주고 이게 안타까워서 이분들은 애가 쓰여서 그렇게 했는데, 그게 오히려 나한테 화가 돼서 돌아오거나 뒤에서 구설수, 시비, 다툼 어, 이런 게 생기는 게 되게 억울하고 좀 그랬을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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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또 힘들었던 거는 이제 막 그 돈이, 금전이 들어왔다가 쑥 나가고 그리고 인간한테 조금 배신당하고 어, 그런 것들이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.
음, 음. 음. 아, 그러니까 이분들이 오지랖이라는 게 이게 또 나쁜 게 아니라 이분들의 마음씨가 너무 착해서 힘든 사람을 보면 또 못 지나치고 그런 게 좀 많다는 거잖아요.
음. 예. 예, 그렇죠. 예.
아유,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돌아오는 게 없는 거고.
네.
아, 어떻게 보면 좀 인내덕이 좀 많이 부족했던 그런 분들이 좀 많았나 보네요.
그리고 또 닭띠 중에서 정유생분들은요, 어, 특히나 조금 더 자존심이 세거든요.
음. 음.
어, 자존심이 세고 이 말수가 어, 닭띠분들 중에서는 조금은 제가 봤을 때는 없다고 보여요.
음.
음, 좀 무겁고 좀 무거운 느낌?
음. 음. 음.
좀 쉽지 않은 상대 그러신 분들이 많거든요.
음.
음, 그래서 또 외로운, 음, 외로운 분들이 좀 많았겠죠.
음. 음. 음.
어, 그리고 이제 또 거기에서 또 오는 오해 때문에 인간관계가 좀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.
아. 음.
음.
아, 거기서부터 오는 또 오해 때문에.
예.
아, 항상 어떻게 보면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들은 또 사람이고, 사람 때문에 상처도 많이 받고 또 눈물도 많이 흘렸던 분들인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음.
그럼 선생님 보시기에 우리 이 육십팔 세 닭띠분들 갑진년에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은 좀 어떤 부분이 좋은 거예요?
네. 어, 문서.
음.
어, 문서랑, 어, 금전.
음.
금전은 이미 조금 내가 이제 앞으로 노후에 먹고 살 만큼 이렇게 이루어, 그러니까 그, 그 전에 많이 좀 힘들었지만 이루어 어, 놓으셨던 분들도 많이 있을 거고요.
음. 음. 음.
어, 그 외로 또 아닌 분들도 있겠죠. 사주에 따라서 다 틀리니까.
음. 음.
어, 근데 대체적으로 조금 뭐 문서라든지 금전이라든지 요런 거는 지금, 어, 괜찮을 거예요.
음. 음. 어, 좋네요.
예.
그럼 어떻게 보면 이분들은 이 들어온 이 운기를 어떻게 잡냐 못 잡냐에 따라서 이 말년의 운기가 또 결정되는 중요한 시기겠네요, 선생님.
예. 예, 말년에 한 번 더 뭔가를 내가 목표하는 게 있으면, 어, 건강만 하시다면 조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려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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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오케이, 좋습니다, 선생님.
음.
어, 그럼 마지막에 이분들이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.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음. 어, 좀 건강 챙기시고요.
음.
어, 마지막에, 마지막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꼭 이루시도록 바랄게요.
음.
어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네.